누가부터? 난 용기가 없어서 처음은 싫어요.
나 갈게.
오!
오.
용감하네, 갑자기.
예상 몸무게 몇 킬로예요 지금?
121.3.
121.3 평상시에 얘기하는 것보다 한 5kg 더 늘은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자, 뒷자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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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맞췄어,
점사!
맞췄어. 나 121.3kg야.
우와!
맞췄어.
점삼, 점삼.
어떻게 알았지?
우와.
오, 나 100, 오!
중요한 건 김준현 새끝.
정확해.
자, 나와보세요.
아, 3이야?
자, 갑니다, 저.
자, 이제 그다음
형가?
135라고요?
135 몇이나 6 몇이나 될 것 같은데. 시청자 여러분들 중요한 건 유민상은 키가 187이야. 조인성 씨랑 같은 키라는 거는 나이는 공유 씨랑 같은 나이고.
아이, 조용히 해. 아, 조용히 해. 빨리 올라가. 아이, 공유고 나발이고 빨리 올라가. 아, 바로 이렇게 나가냐고 밖으로.
아니,
나이,
바로 이렇게.
가릴까봐.
아, 형 그걸 깔아놓은 게 더 웃기다. 나이는 공유랑 똑같고 키는 조인성인데 136점. 아무것도 안 하는데 막 쪘다 막 찌고 막 그러나 봐. 아무것도 안 하는데 막 찌나 봐. 자, 0.
본인, 자, 예상 보세요.
118.9 정도에서.
118.9.
9? 자.
아우.
오, 시동거네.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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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릉,
자, 빨리 가자.
잠깐 올라갔는데 지금 122 왔다 갔다 하는 잠깐 왔다 갔다만 했는데 가만있어.
부릉, 부릉.
이미 언뜻 봤는데 얘가 두 번째 되자.
<laughs> 돌아가.
내가 세 번째나.
야, 이게 비우고 온 거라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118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자, 다시.
자, 올라가고 5초 딱 멈추면 에이 제발 9, 9, 9.
이거 근데 되게 정확해.
어?
오예, 오예, 오예!
9.
아, 1! 1! 1!
123.1, 123.1, 123.1, 123.1,
1! 1! 1! 1!
1.
123.1.
야, 그래 좋네. 121, 2, 3이니까 스트레이트로 가다가 이제 1이네. 괜찮네.
<laughs>
야,
테이프 하나 줘.
김민경 씨 하나 갈아드릴게요.
자, 우리 자, 여자 연예인 보호합시다.
네, 김민경 씨.
여자 연예인.
우리가 대충 알고 있지만
아니. 옆에 보이는 거 듣고 있어.
뭐 하는 거야 지금?
김민경 선수.
제발 제발
자, 오늘
야, 발가락에 이렇게 스키틀즈를 박아놨냐?
오늘 원래대로 101.0.
발가락에 스키트 초콜릿을 맛있겠다. 김민경.
아우 무릎이 아.
물음표 0.5.
오케이.
아우, 심장이야. 아우, 갖다 버려, 이런 거.
아, 이게 물음표가 아니고 105.5로 쓰면 돼.